안녕하세요. 오늘 용문산 나물축제, 산나물축제에 왔습니다. 네, 많이 꽃, 나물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아버님들이 나오셔가지고 전에는 젊은 사람들이
말을 안 들어먹으니까
와가지고 막 빌고 막 빼달라고
음, 예쁘다. 아, 사람, 사람 엄청 많이 왔네. 주차장이 꽉 찼어요. 우리 친구가 어디로 갔나?
할배들 무시하면 안 돼.
친구들이 어디로 갔나? 음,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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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세울 데가 없나? 왜 안 와? 식당도 있고 식당도 엄청 많네. 천연 발효
건강한 빵이에요.
빵. 아, 이게 무슨, 무슨 빵이요? 이게?
이게 저 산나물하고 취나물, 취나물하고요. 곤드레 들어간 건강한 빵이에요.
음, 그래요? 하나 먹어봐도 되죠?
예, 단, 단맛은 없어요.
단맛을 뺐어요. 단맛은 없어요.
단맛은 없어요?
네, 그 대신에 여기는 샌드위치해서 드시는 건강한 빵입니다.
음, 맛있다.
네, 씹을수록 고소하고 천연 발효 들어갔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단맛을 빼서 더 좋다는 분이 많으세요.
음, 음, 맛있네.
요새 대세 빵이에요. 아니요, 딱딱하지 않아요.
자, 자연빵이에요, 자연빵.
말랑. 그게 이거는 말라서 그렇지. 자연 천연 발효.
이따 가면서 사갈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름 한번 보세요.
안녕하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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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덕, 도라지. 음, 음, 뭐야. 엄청 많네. 뭐, 잡곡이 막. 음, 자자자자자자. 아, 이거 두릅이다. 이거 뭐야?
요거요? 요거는 오천 원씩이에요.
이거, 아니, 이거, 오갈피?
예, 요, 요건 이거 이름이 뭐냐고요? 예, 얘는 오가피, 다래순.
아, 이거 다르순이구나.
예, 얘는 엄, 저거 두릅.
음, 두릅. 두릅 알아. 둥글레, 둥글레, 여주. 응, 뚱딴지. 음, 별게 다 있네. 음, 잡곡도 되게 많네. 음. 네, 맞아요. 없는 거 빼고 다 있네. 음, 반찬도 있고, 인삼주 있다, 인삼주. 되게 독하겠네. 다래주, 사삼, 산삼. 꿀이구나. 천연꿀. 이게 밤꿀인가요?
그렇습니다.
아, 예. 육만 원?
까만 거.
육만 원.
찐이에요.
이거 밤꿀은 이렇게 나온 건 없나요?
지금 없어요.
없어요?
어제 다 팔렸어요.
다 팔렸어요?
아, 육백 그램 소금. 팔렸어요? 예, 예.
음. 토종꿀. 토종꿀은 십오만 원이에요?
예, 예.
가면서 사야지 무거워서 못 들고 다닌다.
아, 고맙습니다.
네네. 음,
네, 원하시는 대로.
만약에 그 숙제가 좋아봐.
양평, 양평 주망산에서도 재배하고 횡성에서도 재배하고요.
어. 아, 장례.
강원도가 삼이 잘 되잖아요.
장례삼.
네, 한번 보시고 가세요, 사모님. 한 뿌리 저렴한 거 안녕하세요.
어.
오천 원부터 있습니다.
어, 향이, 향이 너무 좋다.
네, 지금 뭐 조금 속 끓이지도 않는데 진짜 좋아요.
음.
다 이번 주에 저희가 다 캐온 거예요.
아. 아. 장뇌삼은 산삼 밑인가?
네네. 어, 산삼이 씨가 자연적으로 튼 거면 장뇌삼은 씨는 똑같은데 이제 저희가 사람이 인공적으로 심기만 한 거고 그대로 그대로 이제 자연 그대로 키우는 거예요.
음. 아. 아, 예.
자연 방식.
아, 그러시네.
그러니까 심는 거만 사람이 하는 거야. 심는 거만.
아. 아, 이은지 씨가 십만이셔?
아, 네, 뭐 삼 캐면 다 십만이죠, 뭐. <laughs>
아하하. 아니, 어우, 멋지네.
안녕하세요. <laughs> 삼 캐면 다 십만이 아니겠습니까?
어. 근데 삼 아무나 못 캐요.
아이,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이따 나중에 들릴게요.
네. 네, 내려오시면서 오세요. 산 보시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응, 여기 여주.
이쪽으로 오세요. 한 뿌리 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음, 얘, 얘는 꾸지뽕이네.
내려오시면서 하세요. 이쪽으로 오셔야 돼. 딴 데 가면 안 되고.
대복숭아. 음. 음. 다물. 다물 약과. 양평
엄마, 나물 하나 안 사고.
오미자.
맛보세요. 해보세요.
오미자 청이네.
농부시장, 농부시장에 오면 저기? 저기 문경. 아, 그 산삼이 청년 산삼이라고 해가지고 저기도 청년 산삼. 아, 제 알바예요.
응.
내가 자꾸 내 상호랑 비슷하게 따라오고 해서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같은
제가 유튜브, 유튜브 하니까
예쁘게 저기 나오게 찍어줘요.
다 잘 찍고 있어요. 네.
전화번호 좀 그냥 이거 꽃만 찍고 가세요.
이쁜데 색깔은 별로 안 좋아하시나 보다.
저거 찍었어요.
응.
이거 하나 먹을게요.
아, 드셔보세요.
응.
멋진 언니들이 많아.
이따가 사가야지.
응. 오늘 저거 좋아요, 사모님.
이거? 음, 이거 얼마셔?
이거 한 박스, 한 박스 십만 원인데 제가 구만 원 드릴게요.
음, 음, 구만 원. 아, 십만 원 써놓긴 했네.
응, 십만 원이야. 근데 그냥 계시니까 구만 원 갖고.
음, 음, 이제 쫙 돌면서, 쫙 돌면서 내려오면서 사야지.
다녀오세요.
네.
아, 이게 나물이구나.
어서 오세요.
네.
요건 취나물이고요.
네네, 취나물, 오가피, 버드, 아니, 두릅.
네, 요거 오가피순, 두릅, 오, 엄나무순.
음, 엄나무순, 두릅.
응, 응. 네.
얘네는 어떻게 팔아요?
요거는 만 오천 원씩 오백 그램에. 얘는 취나물은 만 원.
만 원.
네. 요거 오가피순은 만 오천 원.
음,
음.
지금은 짐,
음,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네.
네.
음, 이렇게. 안녕하세요.
드셔보세요. 향이 좋아요.
네. 저 유튜브 찍으니까, 예, 예.
네.
선전하라고 유튜브 찍어요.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와. 사는 건 나중에 사야 돼. 지금 들고 못 다녀.
수고하십시오.
네네.
자, 비름이 오천 원, 일 킬로그램 오천 원.
어.
비름나물 일 킬로그램 오천 원.
비름나물요?
네.
음.
이건 다래순 만 원.
치즈? 치즈네. 버섯. 한과?
예, 안에서 직접 만들어 여기서 만드는 집이에요, 어머니.
네, 감사해요.
그 메밀이라 엄청 고소해요.
나, 이- 나 이거 하나, 이거?
어, 그거 드셔. 예, 메밀이에요.
고맙습니다.
제가 시식 많이 했으니까 제 이, 저 입맛을 믿으셔.
감사합니다.
예. 누가 아빠 어디 갔노? 마트에서 샀대, 감자는. 아.
청국장, 간장,
저 강지호. 지호.
맞춤,
자, 볶음 곡물 강정이에요.
오갈피, 아스파라가스, 적상치.
자, 볶음 곡물 강정이에요. 하나 맛보가요. 여 직접 구워서 만든 거예요. 곡물 강정. 자, 즐거, 즐거 구운 거예요. 자, 한 번에 이천 원이에요.
산나물. 아스파라, 아스파라거스.
버섯입니다. 아스파라거스 버섯.
얘는 얼마씩이에요?
만 원이요. 요건 이만 원.
요거 뭐,
야, 자기야, 혜미야, 왜 이렇게 빨리 가? 아니, 보고 가야지.
음, 음, 살과자. 우와, 떡 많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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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 오시는데?
네, 잠깐만요. 지금 받을 수, 받을 수가 없어요.
영상 찍으시는 거예요?
예, 아, 이제 유튜브.
아.
예.
떡!
음. 아, 떡 많네.
떡 오천 원!
<laughs> 오천 원. 음, 음. 산딸기다. 음. 잼이네요.
네, 산딸기잼이에요.
음.
산딸기 농사를 짓거든요.
네, 오이도 있고, 버섯,
아, 작은 건 안 받으셨어요? 세 개 받고요.
네.
큰 거는 하나만 받았어요.
보리.
안 쓰니까.
보리, 보리.
소주나 까서 올려.
막걸리, 꿀이다. 음, 화분. 어.
다른 집들보다는 제일 맛있는 집일 거예요.
음. 먹으라고요? 응, 맛있네. 감사해요.
네.
나중에 살게요.
네, 애기 이리 와.
예.
네, 이천 원 빼니까 사만 구천 원이 되죠? 예. 예, 예. 두 개씩
어,
골드블랙.
얼굴 생강.
전화 왔어요.
네, 알, 알아요. <laughs> 전화 안 받아요. 지금 못 받아요.
네, 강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누룽지. 음. 산당귀 잔대, 유금피, 천문동, 산조인, 백출, 홍화.
엄나무 만 원씩 드릴게요. 무조건. 무조건 만 원이에요.
네.
엄나무 만 원씩 드릴게요. 진짜 많아요. 다른 데는 이만 원 주고 하는데 지금 막 따왔거든요. 되게 많아요. 만 원씩 드릴게요.
이건 뭐야?
그, 네네.
시식용이에요? 어머, 이게 뭐야?
저희 샐러드 채소예요.
아, 샐러드?
가상현에서 키우는 샐러드 채소예요. 네네.
음,
얘는 지금 radish로 만든 피클이에요.
이쁘다.
그리고 얘는 좀 구매하기 보시기 힘드시죠? 얘는 와일드 루꼴라예요. 이태리 피자에 얹어서 드시는 거예요.
음, 어, 외국 채소네.
네네.
그쵸?
근데 이제 요즘 많이 나와요.
음,
지금 모든 열 가지 종류 와일드 루꼴라 백 그램 포함해서 만 원이에요. 삼 일 동안 특별가예요.
음, 저렴하네.
네. 필요하시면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네, 만 원이에요.
어, 시골 패밀리라. 정성껏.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 대추, 청, 정. 음,
그런 나중에 살짝 데쳐서 무쳐 먹으면 돼요.
음,
그냥 생으로 그러면 이게 건강한 맛이에요.
음, 둘러봐.
이게
민들레, 쑥,
못 빠져나. 이게 왜냐면 지금 딱 나오고 안 나와요.
취나물, 산마늘,
그리고 지금 잠깐 나와요. 한철이에요. 네, 한철만 나와요. 구하기 힘들어요. 지금 봄에 나오는 음식들은 지금 봄에밖에 못 먹어요.
곰치,
나중에 좀 지나서 먹으면 세서 못 먹어요.
안녕하세요. 로컬푸드입니다.
눈개승마. 어.
네, 눈개승마 그게 팔천 원이에요, 어머니. 지금 하시면 더 싸게 드릴게요.
안 많다니까요, 어머니.
제가 지금 사진 좀 찍고요.
조금 더 드려 그러면? 조금, 조금. 근데 이렇게 좋은 것만 고르시네. 하면서.
어우, 칡 좀 봐. 용문산 칡이다. 음.
내산 어떤 분이에요? 일로 오세요.
음, 소화불량, 위장병, 변비, 숙취 다 좋죠?
하나.
완전 쌍화차에 꽂혔네. 너 먹어. 이거 받으면, 이거 받으면 되잖아, 내가.
고사리, 예, 저도 한 잔 주세요.
아니요.
그러니까 아, 돈, 저희 내장. 아, 아니, 안 돼.
예. 여기, 여기.
돈은 드리지 뭐. 돈 안 드릴까봐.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저는. 음.
이거 위에 좋은 거예요.
와, 맞네. 식혜다. 오란다, 까불이, 알차, 식혜. 아, 예뻐. 네. 일 킬로그램 나무. 엄나무, 가시오가피, 엄나무, 온나무, 누름나무. 네. 염증, 관절염, 신경통. 엄나무는 관절염, 신경통, 간장질환, 만성간염, 피부병, 염증질환에 좋습니다. 유근피는 종기, 궤양, 신장, 비장, 네, 붓는 거를 제거해주죠. 네, 가시, 오갈피, 피로회복, 혈당 조절, 스트레스 조절도 하고요. 온나무 어혈을 시켜준다. 소장을 잘 통하게 하고 살균, 변비를 치료합니다. 어머, 더덕 봐. 와, 왕더덕이다. 음, 음, 옷도 파네. 아, 인사동에서 오셨네.
예.
봉지가 아닌가?
아이고, 참.
아니, 봉투 다 받아왔어, 내가.
반갑습니다. 저도 서울에서 왔습니다.
받아 달라 그래서 받아왔어.
집에 있으면은 뭐, 예, 여기 나오는 게 낫지.
아, 예, 예. 맞아요.
뭐 하시는 거예요?
유튜브.
아, 유튜브.
예, 예, 예. 아, 예. 치즈, 아메리카노. 아, 와, 여기까지 끝났나 보다.
예, 떡 사세요. 우리도 찍으세요.
인물 사진은 안 찍어. 네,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목동써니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